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페라리 458 스파이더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2년식으로 5만 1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현금 차량입니다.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엔진 스타터 같은 거, 패들 시프트, 주행 모드 변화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1,634km입니다. 센터 표시해 보시겠습니다. 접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비드림에서 오픈에어링이 가능한 페라리 458 스파이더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